대한민국 헌법 전문, 본문, 전문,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우리 대한민국은 3.1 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불의에 항거한 4.19 민주이념을 계승하고 조국의 민주개혁과 평화적 통일을 사명에 입각하여 정의 인도 동포로서 민족의 단결을 공고하여 하고 모든 사회적 배속과 불의를 타파하며 자유와 조화를 바탕으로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더욱 확고히 하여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영역에 있어서 각인의 기회를 균등히 하고 능력을 최고도로 발휘하며 자유와 권리에 따른 책임 의무를 완수하게 하며 안으로는 국민생활과 균등한 향상을 기하고 밖으로는 항구적인 세계평화와 인류 공영에 이바지함으로써 우리들의 자손과 안전의 자유와 행복을 영원히 확보할 것을 다짐하면서 1948년 7월 12일에 반포되었다. 대한독립 만세! 역사를 잊은 민족은 미래가 없습니다.